사무엘상 9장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9장은 사울을 사무엘이 만나고, 그래서 이 사울이 이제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그 과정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언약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어떻게 품고 계시는지를 정말로 잘 알 수 있고 만날 수 있습니다. 8장에 보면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의 백성이 우리도 이방인처럼 왕을 세워달라고 그렇게 요구를 합니다. 그 요구를 할 때 그것은 사무엘을 버린 것이 아니고 너를 버린 것이 아니고 나를 버려 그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은 우리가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그 다음은 그래, 그러면 너희들이 네 마음대로 해봐라. 그렇게 가야 이게 뭐 앞뒤가 연결되고 맞는데, 그런데 9장에 와보면 전혀 다릅니다. 한번 볼까요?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헬의 아들이요 스볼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하의 현손이요 베냐민 사람이더라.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릴 때 이 백성들이 하나님에게 끊임없이 반역하죠. 불순종하죠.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사사들을 세워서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구원하실 때 사사들을 세우시는데 그 사사들을 세우실 때 어느 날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시긴 했지만, 사사들을 부르셨지만 하나님은 이미 지금 사울을 이렇게 이제 설명하듯이 그 사사될 사람을 하나님이 미리 준비하지 않으셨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어느 날 이렇게 살펴보다가 그래, 기드온 네가 내 백성을 구해라 그러지 않으셨겠죠. 하나님은 이미 기드온을 통해서 구원하실 것을 계획하시고 그 기드온을 자기도 모르지만 하나님이 준비하셨겠죠. 그러니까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에 대한 내력을 이렇게 쭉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그들을 위해서 준비하고 계셨다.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그의 족보와 그의 외형적인 모습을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그런데 이러한 것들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느냐라고 하면, 그 베냐민 지파는 사사기 이렇게 끝부분에 보면 그 없어질 뻔한 지파가 베냐민 지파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역사에 이제 그러한 일들은 모든 국민들이 다 알고 있었을 거예요. 백성들이. 이제 그 베냐민 지파에 속한 사람을 왕으로 세우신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이 뭐라고 그럴까요? 인정은 하지만, 자기 지파로 인정을 하지만, 그렇다고 뭐 그 지파가 뭘 할 것이라고 하는 아마 기대는 못했을 가능성이 크죠. 왜냐하면 없어질 뻔했다가 이래이래 해가지고 겨우 이제 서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지파니까. 그래서 그 지파에서 왕을 하나님이 선택하신 것은 이 왕의 선택이나 왕을 통해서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손에 의하여서 이끌려서 이루어진 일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아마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계실 것이다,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를 잃고 그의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한 사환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들을 찾으라 하매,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그곳에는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지금 족보 얘기하고요, 사무엘의 위형 얘기하고요, 사무엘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사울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것들을 다 알고 계셨음을 알 수 있어요. 그 사울만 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다 알고 계시는 거죠. 그들이 숩 땅에 이른 때에 사울이 함께 가던 사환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내 아버지께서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드리겠느냐? 우리 주머니에 먹을 것이 다하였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릴 예물이 없도다. 무엇이 있느냐 하니, 사환이 사울에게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내 손에 은 한 세겔의 4분의 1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의 갈 길을 가르쳐 달라 하겠나이다 하더라. 옛적 이스라엘의 사람이 하나님께 가서 물으려미 하면 말하기를 선견자에게로 가자 하였으니 지금 선지자라 하는 자를 옛적에는 선견자라 일컬었더라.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네 말이 옳다 가자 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성읍으로 가니라. 그들이 성읍을 향해 비탈길로 올라가다가 물길로 나오는 소녀들을 만나 그들에게 묻되 선견자가 여기 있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있나이다. 보소서 그가 당신보다 앞서갔으니 빨리 가소서. 백성이 오늘 산당에서 제사를 드림으로 그가 오늘 성읍에 들어오셨나이다. 당신들이 성읍으로 들어가면 그가 먹으러 산당에 올라가기 전에 곧 만나리이다. 그가 오기 전에는 백성이 먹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제물을 축사한 후에 청말 받은 자들의 먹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지금 올라가소서 곧 그를 만나리이다 하는지라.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들어갈 때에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오더라. 그를 지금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고 계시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울이라고 하는 한 사람을 사무엘을 만나서 왕으로 세우는 그 일까지만 하나님이 인도하셨겠느냐? 아니면 사울이 지금까지 오는 과정을 하나님이 이렇게 그를 인도하셨겠느냐? 가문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고요. 외형적인 것도 사실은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키가 큰 것, 그거 뭐 어떻게 내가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직접 인도하셨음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한노라 하셨더라. 하나님의 백성의 부르짖음이 하나님에게 상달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의 부르짖음을 하나님이 들으셨다. 들으셨을 때 하나님은 분명히 그 백성이 왕을 구하는 일은 나를 버리는 일이라고 하셨다고요. 그런데 그 백성의 부르짖음이 하나님에게 상달되었대요. 도대체 이걸 어떻게 우리가 해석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버리는 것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다고 할 수 있나요? 아닙니다. 이 두 가지 속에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왜 부르짖죠? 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까? 그것은 왕을 세워달라고 하는 것도 요구가 있지만 하나님의 백성이 여기 이제 블레셋 손에서 구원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을 보면 블레셋으로 인한 고통 때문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것이 있다고요.
블레셋 때문에, 블레셋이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부르짖음이 있다고요. 하나님께서는 그 부르짖음, 하나님의 백성이 이방인에게 고통당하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고통을 하나님 앞에 호소할 때 그 부르짖음 속에 잘못된 것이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왕을 세워달라고 그렇게 요구하는 그런 요구가 있을 수 있다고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왕을 세워달라고 하는 요구, 그거 하나님 버리는 건데, 근데 그보다 앞서서 하나님의 백성이 블레셋 때문에 부르짖는 그 부르짖음을 듣고 계시고 외면하시지 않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요구하거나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 우리들 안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그런 상태에서 하나님 앞에 요구하거나 부르짖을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하실 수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언약의 백성으로 언약하셨고 그들과 언약하셨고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을 버렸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의 부르짖음, 그들의 신음을 하나님께서 외면하지 않으시고 듣고 계시고 상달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품으실 수밖에 없는 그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여전히 품고 그들을 사랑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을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사울이 성문안 사무엘에게로 나아가 이르되 선견자의 집이 어디인지 청하건대 내게 가르치소서 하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선견자이니라. 너는 내 앞서 산당으로 올라가라. 너희가 오늘 나와 함께 먹을 것이요 아침에는 내가 너를 보내되 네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네게 말하리라. 사흘 전에 일은 네 암나귀들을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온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네 아버지 온 집이 아니냐 하는지라. 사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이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하니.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하는 사울을 하나님이 세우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그를 이끄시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서 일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무엘이 사울과 그의 사환을 인도하여 객실로 들어가서 청한 자 중에 상석에 앉게 하였는데 객은 30명가량이었더라. 사무엘이 요리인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주며 네게 두라고 말한 그 부분을 가져오라. 요리인이 넓적다리와 그것에 붙은 것을 가져다가 사울 앞에 놓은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보라, 이는 두었던 것이니 네 앞에 놓고 먹으라. 내가 백성을 청할 때부터 너를 위하여 이것을 두고 이때를 기다리게 하였느니라. 그날에 사울이 사무엘과 함께 먹으니라. 하나님이 이미 다 아시고 준비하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버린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친히 앞서 가셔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은혜이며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은 이곳까지 왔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이런 사랑과 은혜를 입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들이 산당에서 내려 성읍에 들어가서는 사무엘이 사울과 함께 지붕에서 담화하고 그들이 일찍 일어날새 동틀 때쯤이라 사무엘이 지붕에서 사울을 불러 이르되 일어나라, 내가 너를 보내리라 하매 사울이 일어나고 그 두 사람 사울과 사무엘이 함께 밖으로 나가서 성읍 끝에 이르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사울에게 우리를 앞서게 하라 하니라. 사울이 앞서감으로 이르되 너는 이제 잠깐 서 있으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더라. 그래서 이제 사울을 이제 왕으로 기름 부어서 세우게 되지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보고 계셨느냐? 내 백성이 부르짖고 있다. 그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보고 계셨습니다. 그들은 왕을 구하는 중이었습니다. 왕을 요구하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이 블레셋에 고통당하는 모습을 그 어떤 것보다 더 먼저, 더 중요하게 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블레셋 손에서 구원하게 할 왕을 하나님께서 세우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버린 하나님의 백성보다 이방인에게 고통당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더 중요하게 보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잘못하는 일들이 참 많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먼저 보시고 그 고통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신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의 마음을 오늘 좀 더 알아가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죄인입니다. 죄인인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것들을 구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못하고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의 고통을 먼저 보시고 내게 찾아오시고 응답하시는 사랑과 긍휼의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을 배우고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된 날 될 수 있도록 주의 영으로 우리를 일깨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그가.